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Ciao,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오늘은 한이, 즉 한국어와 이탈리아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이 강 가족 구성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강 가족 구성원에 관련된 문장에 이탈리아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둘,
Due.
Due.
가족 구성원.
La famiglia.
La famiglia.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 여기 표시 및 숨기기를 클릭하면은 여기에 완전한 단어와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할아버지,
Il nonno.
Il nonno.
할머니,
La nonna.
La nonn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아버지,
Il padre.
Il padre.
어머니,
La madre.
La madre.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들,
Il figlio.
Il figlio.
딸,
La figlia.
La figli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형, 오빠, 남동생,
Il fratello.
Il fratello.
누나, 언니, 여동생,
La sorella.
La sorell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삼촌,
Lo zio.
Lo zio.
이모, 고모,
La zia.
La zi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우리는 가족이에요.
Noi siamo una famiglia.
Noi siamo una famiglia.
가족이 작지 않아요.
La famiglia non è piccola.
La famiglia non è piccola.
대가족이에요.
La famiglia è grande.
La famiglia è grande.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어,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아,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얼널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어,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어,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뒤에 나오는 핵후행 언어이고, 반면에 이탈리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앞에 나오는 핵선행 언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둘, due, 가족 구성원, la famiglia, 할아버지, il nonno, 할머니, la nonna, 그와 그녀, lui e lei, 아버지, il padre, 어머니, la madre. 여기서 il은 남성, la는 여성 정관사입니다. 그와 그녀, lui e lei, 아들, il figlio, 딸, la figlia, 그와 그녀, lui e lei, 형, 오빠, 남동생, il fratello, 누나, 언니, 여동생, il sorella, 그와 그녀, lui e lei, 삼촌, lo zio, 이모, 고모, la zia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와 그녀, lui e lei. 그 다음 우리는 가족이에요. 에서 여기에서 어, 우리는이 주어 S가 되겠죠. 우리는이 주어 S가 되고 그 다음 이에요가 동사 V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가족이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에요 됩니다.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 Noi siamo una famiglia에서 Noi siamo una famiglia에서 noi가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에 siamo가 동사 V가 되고 una, una famiglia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noi siamo una, una famiglia에서 우리는 가족이에요 되겠습니다. 자, 한번 좀 올리겠습니다. 가족이 작지 않아요. 에서 가족이 주어 S가 되겠죠. 주어 S. 그 다음 않아요가 동사 V가 되고 작지가 주격보어 에스씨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작지 않아요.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La famiglia non è piccolo에서 la famiglia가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è가 동사 V가 되겠죠. Non è piccolo. 자, piccolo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a famiglia non è piccolo, 즉 가족이 작지 않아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가족이에요 에서 이에요가 또 동사 V가 되겠죠. 이에요 동사 V. 자, 대가족 주격보어 에스씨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대가족이에요 에서 여기서 한국에서 주어 you가 생략됐습니다. 우리라 하는 우리는 대가족이에요 에서 주어가 생략됐겠죠. 자, 그 다음 이탈리아를 보시면은 La famiglia è grande에서 la famiglia가 주어 S 되겠죠. è 동사 V grande가 주격보어 에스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la famiglia 가족이 큽니다. 즉 대가족이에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방금 들으신 어영 문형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Two.
둘, Due.
Due.
가족 구성원. La famiglia.
La famiglia.
할아버지, Il nonno.
Il nonno.
할머니, La nonna.
La nonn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아버지, Il padre.
Il padre.
어머니, La madre.
La madre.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아들, Il figlio.
Il figlio.
딸, La figlia.
La figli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형, 오빠, 남동생, Il fratello.
Il fratello.
누나, 언니, 여동생, La sorella.
La sorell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삼촌, Lo zio.
Lo zio.
이모, 고모, La zia.
La zia.
그와 그녀, Lui e lei.
Lui e lei.
우리는 가족이에요. Noi siamo una famiglia.
Noi siamo una famiglia.
가족이 작지 않아요. La famiglia non è piccola.
La famiglia non è piccola.
대가족이에요. La famiglia è grande.
La famiglia è grande.
네, 잘 들으셨습니까? 음, 사실 제가 이탈리아어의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설명하는 가운데 실수가 있다든지 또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지식을 공유하고 또 제가 수정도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See, buona giornata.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